안녕하세요. 시청자님들의 특별한 내 집 마련을 함께하는 왕부동산입니다. 오늘 준비한 매물은 정말 귀하고 특별해서 놓치면 후회하실 옥상 단독 사용 복층 구조의 집입니다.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생기신다면 왼쪽 상단의 매물 번호로 꼭 문의해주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한 깔끔한 다세대 주택입니다. 이 집은 총 4층 건물 중 가장 로망이 가득한 맨 위 4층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가장 큰 특징은 옥탑방이 별도로 있고 옥상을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나만의 하늘 정원을 꿈꾸셨던 분들에게는 최고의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입지 조건도 아주 좋아요. 사리역까지 걸어서 이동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고 생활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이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2001년 11월 15일로 연식은 있지만 그만큼 매매가가 아주 합리적으로 책정되었고 집주인분께서 관리를 잘 해주셔서 집 상태가 깨끗합니다. 자, 이제 집의 규모를 살펴볼까요? 전용 면적은 98.23제곱미터, 공유 면적을 포함하면 110.23제곱미터에 달하는 아주 넓은 집입니다. 구조는 층에 방 3개와 화장실 2개, 그리고 넉넉한 다용도실이 2개가 있습니다. 특히 주방 옆으로는 완전 큼직한 준베란다가 있어서 빨래를 건조하거나 화분을 키우기에도 아주 좋고요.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. 가장 중요한 채광, 이 집은 정남향 코너집이라 햇빛이 들어오는 창이 많고 채광이 정말 엄청 좋습니다. 하루 종일 해가 잘 들어와서 집이 늘 밝고 따뜻하며 난방비 절약 효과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이 집의 백미인 옥탑 공간입니다. 별도의 계단을 통해 올라가면 옥탑방 하나가 마련되어 있어서 영화 감상실, 아이들의 아지트 또는 조용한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기 최고입니다. 옥탑방 옆으로는 별도의 창고 공간까지 있어서 계절짐이나 잘 안 쓰는 물건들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이 공간 옆으로는 우리 집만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옥상 공간이 펼쳐집니다. 여기서 바비큐 파티를 하거나 예쁜 테이블을 놓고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. 아파트에서는 누릴 수 없는 특별한 행복을 이 집에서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아쉽게도 승강기는 없지만 맨 위층인 만큼 층간소음으로부터 자유롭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주차 대수는 9세대 중 3대로 조금 여유롭진 않지만 관리비는 한 달에 2만 원으로 아주 저렴합니다. 입주는 현재 거주하시는 분과 협의 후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 넓고 특별한 복층 구조의 집, 매매가는 1억 8천만 원입니다. 실입주금은 최소 5,400만 원부터 가능합니다. 옥상을 단독으로 사용하는 특별한 남향 코너 집을 찾으셨다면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왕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